주소만 알려주면은 선생님은 아시는지 그런 뭐 이게 어떤 이유에서 그런 말씀을?
이런 일이 있었어요. 어떤 분이 집을 하나, 그러니까 전원주택을 사고 싶은데 저한테 봐달라고, 그래서 주소만 알려달라 그랬어요. 그 전원주택지 물론 사진도 있고 다 있지만 그래도 그 터의 기운을 보려 그러면 사진만 보고도 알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정확하게 보려면 주소가 있어야 돼요. 무조건 사진만 보고 어디 있는지는 모르니까. 그래서 그분이 전원주택을 꼭 사고 싶다 그래서 주소하고 제가 사진을 받아서, 이 모든 무당들은 다 그래요. 터의 기운을 이 전안에 앉아서 다 느껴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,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아, 여기는 뭐 할아버지 터다. 아, 여기는 뭐 할머니 터다. 예를 들어서 뭐 아, 여긴 도깨비 터다. 이런 그 터의 기운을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주소학을 받았을 때 아, 여기는 어떠한 터구나. 그래서 그분한테 얘기를 해줬어요. 이 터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만약에 이제 집이 사신다고 하면 요렇게 해서 사셔서 그 집 터의 기운은 이러하니 본인이 들어가서 이런 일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. 이 터에 잘못 들어가면 망하기도 하고 흥하기도 하고 뭐 몸이 아프기도 하고 이렇거든요. 또 그 의뢰를 하신 분하고 맞는지도 봐야 되고, 근데 그건 전환해서 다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고, 그걸 다 기운을 느낄 수가 있는 거고. 그래서 그분한테 이 터는 정말 괜찮은 터고 사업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 터를 분명하게 잡아도 아무런 하자가 없으니 계약을 하라고 해서 지금 계약 진행 중이죠. 그래서 우리는 이 전환에 있어도 신령님들이 다 있기 때문에 분명하게 터의 기운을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.
충남예산, 홍성 홍주사, 수연보살은 대한의 원더우먼이다. 매매, 사업, 금전, 병점, 관재수의 남다른 신통력 때문인가. 한 번 찾은 손님이 끝없이 찾아 전화통에 불이 날 정도라는 충남예산, 홍성 홍주사 수연보살.